고담시 동물보호센터의 타락편 마을이장과 주민들의 악행.
조 씨와 고담시 축산과 은퇴한 고위직 공무원들이 설계했던 동물보호센터는 본래 반려동물 테마파크를 목적으로 만들어졌으나 마을 이장과 그의 가족 그리고 마을 총무 등이 본래의 테마파크가 완성되기도 전에 조 씨를 배신하고 이를 가로채면서 고위직 은퇴한 관료들과 조 씨는 김치국을 마셨고 마을 이장과 슈 원장이 결탁한 보호소는 탐욕과 부패의 온상이 되었다.
첫 번째 이야기, 동물보호센터의 운영 실태.
지원금의 유용과 동물보호센터의 동물복지와 운영을 위해 지원된 정부 및 민간 지원금은 정작 동물들에게 사용되지 않고 이장 가족과 주민들의 급여와 개인적인 용도로 전용되었다. 동물들은 굶주림에 시달렸고 보호소의 환경은 점점 열악해졌다. 마을발전기금 명목의 착취와 슈원장과 결탁한 이장 및 주민들은 매월 백만 원 이상의 마을발전기금을 강제로 징수하며 이를 거부하는 이들에게 보복을 가했다.
슈 원장이 기존의 박가가 이끄는 동물보호단체의 공격을 받고 그만둔 후 마루가 새로 고담시 동물보호소 소장으로 들어왔을 때
마을발전기금을 내지 않은 마루에게 보호소 입구를 트랙터로 막고서 진입 자체를 봉쇄하여 동물보호소로 가는 길을 차단하거나 업무를 할 수 없도록 방해했으며 먼 친척인 고담시 시장 및 시의회와 도의회 의원 그리고 국회의원의 보좌관이었던 아들의 배경을 이용하여 마루를 협박하였다. 발전기금은 동물보호소 운영과 무관하게 주민들의 사적인 용도에 사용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부패와 강화.
상납 강요에 시달린 마루는 주기적으로 마을 어르신들을
고급 식당에 데려가 접대를 해야만 동물보호소를 계속 운영할 수 있었다.
이러한 상납은 전 슈원장과 조씨의 지시를 받은 마을 이장과의 불법적인 거래에 의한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 강요와 협박에 가까운 방식으로 이루어졌다.
친인척 채용 비리 고담시.
축산과 고위직 직원은 친인척을 몰래 동물보호소 직원으로 채용하도록 압력을 행사하였다. 이는 보호소 내에 전문성을 갖춘 인력이 아닌 부패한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운영되게 만들었다.
세 번째 이야기, 마을 주민들의 탐욕과 악행.
마을이장의 욕심은 동물보호소에서 시작된 권력을 바탕으로 점차 더 큰 이권을 꿈꾸기 시작했다.
마을 주민들은 마을 발전 기금뿐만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도 동물보호소를 자신들의 수익원으로 삼으려 했다.
자신의 가족들을 보호소 직원으로 채용하게 하고 마을 주민들을 여섯 명 이상 동물보호소 직원으로 채용하도록 압박했다.
보호소 운영의 본말이 전도된 고담시 동물보호소는 본래 목적과 달리 주민들의 사적 이익을 위한 도구로 전락했다. 동물들의 고통은 외면되었고 시설은 점점 더 방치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고담시 동물보호소의 교훈과 비극적 결말.
부패의 악순환으로 고담시 동물보호센터는 조씨와 은퇴한 고담시 축산과 고위직 마피아들이 설계한 초기부터 탐욕과 이권 다툼의 씨앗이 심어져 있었다. 조씨의 수하인 마을 이장은 이를 장악하며 자신의 욕망을 채웠지만 결과적으로 마을의 명예와 공동체의 윤리를 모두 무너뜨렸다.
결국 잃어버린 가치 탐욕에 눈이 멀어 동물보호라는 본질적 가치를 외면한 결과
지역사회와 동물 모두가 피해를 보게 되는 비극적 결말을 맞았다.
결론적으로 탐욕과 권력 남용의 대가는 오롯이 동물들만 피해를 보게 된다는 사실을 말해준다.
마루가 들려준 고담시동물보호소의 이야기는 부패와 탐욕이 어떻게 소중한 가치를 망치고 공동체를 파괴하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이다.
동물보호라는 대의를 앞세워 사리사욕을 채운 이들은 아직도 우리가 남이가 하면서 서로 눈 감아주면서 동물들을 이용해 굶주린 배를 채우고 있다. 그들의 이런 행동은 결국 그들 스스로를 몰락으로 이끌 것이다.